40년간 해방촌과 역사를 함께한 사람이 있다. 오랜 역사의 자취를 지켜보며 한 권의 이야기를 만들어 온 추숙례 씨만의 추억 책장을 펼쳐본다. 비 내리는 날에도 밝은 기운을 가지고 아침 운동을 나온 사람이 있다.
예. 아주머니 저 스타예요. <laughs> 젊은 짝들도 없어? 아저씨 나 스타라서 촬영해. <laughs>
언제 어디서나 환한 얼굴로 다가가는 추숙례 씨.
오이 하나, 오이 한 개씩 먹어. 맛있다. 먹어봐.
그녀의 곁에 있으면 자연스레 웃음이 난다. 추숙례 씨는 용산 이가동 해방촌에서 40년이 넘는 세월을 보냈다.
우리가 73년도에 왔으니까 44년인가 6년인가 되지? 우리가 2호터널 낼 때부터 있었어. 그 뚫을 때 그거 다 봤죠. 지금은 거기가 길이 다 됐어. 아, 좋네.
해방촌에서 오랜 시간 세월을 쌓은 만큼 가까이 지내는 이웃들도 많은 숙례 씨. 오늘은 친하게 지내는 베이글 사장님 집에서 아침을 먹기로 했다. 이웃과 깊이 쌓아온 정만큼 그녀를 자상하게 챙겨주는 베이글 사장님. 덕분에 숙례 씨는 오늘도 에너지가 넘친다.
맛있죠? Good. <laughs>
세상 사는 얘기가 즐겁게 잘하시고 또 재밌게도 얘기하시고 그래서 제가 일 끝나고 올라가서 대화 나누는 게 편해요. 그게 좋아요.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갑니다.
굿바이.
해방촌과의 세월만 40년. 해방촌의 변천사를 지켜본 숙례 씨는 걸을 때마다 거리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간다.
여기가 여기 해방촌 오거리예요. 여기가. 노란 옷이 우리 딸. 아, 이때는 얘가 국민학교 들어갔을 땐가 그래.
이제는 아담했던 딸이 훌쩍 커버려 성인이 되어버린 만큼 해방촌도 많이 변했지만 길을 지나갈 때마다 소소한 이야기가 생각날 만큼 마을에 대한 애정은 그대로다.
운동이 끝나면 숙례 씨는 자신의 일터로 향한다.
취소된 게 무효되고
작은 복권 가게를 하고 있는 그녀의 일터는 주민들에게 인기 만점으로 언제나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다.
냉커피 한 잔 드릴까?
얼음 커피인데 조합을 잘해가지고 집에서 하는 거보다 맛있대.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와요.
한 잔 하세요. 여기 놓을게요. 우리 아저씨 유리 기술자야. 아주 잘해. 아주 유리 케이스 뭐 이런 거 섬세하게 잘해.
숙례 씨는 40년 전 유리기술자인 남편과 결혼하여 딸 둘과 함께 해방촌에서 추억을 만들어 왔다. 복권 가게와 함께하는 유리가게는 언제나 부부가 함께하는 공간으로 그녀와 남편을 늘 밝은 에너지로 만든다. 해방촌의 복덕방이라고도 불리는 숙례 씨 가게.
200원짜리 하나 조금 내놔.
지나가던 이웃이 수다를 떨고 갈 만큼 편안한 곳이다.
자, 5개.
예, 기운을 받아서 기운 좀 넣어 주십시오.
알았어. 내가 5개 주는데 2장으로 줘.
어? 막 이렇게 주셔도 됩니까?
아이, 근데 그래도 5,000원밖에 안 돼.
아, 그렇군요. 아, 나눠서 주셨군요.
제작진에게도 큰 웃음을 선사할 만큼 장난꾸러기 숙례 씨. 그녀를 만나는 날은 얼굴에 항상 웃음꽃이 핀다.
꼭꼭. 여보세요? 어. 너 잠자는 시간 아니야? 미영, 아빠 여기 계시지?
뒤에 있다. 그래. <laughs> 서다인이는 어디 가서 자냐?
어. 아!
서다인이 인사해.
안녕, 다인아.
해외에 거주하고 있어 자주 보지 못하는 첫째 딸. 이렇게 영상통화로 대화를 하다 보니 문득 딸에게 미안했던 기억이 떠오른다.
우리 딸이 그때서 100일 지내갖고 왔는데 딸기가 그때 한 근에 250원인데 그 돈이 없어가지고 딸기를 마음대로 못 사줬어요. 이제는 하도 오래된 일이라 추억이야, 그것도. 살아가는데. 추억. 홍미경, 낯선 데서 사느라고 애쓰는데 사람들한테 나도 떳떳해. 괜찮은 딸이 있어가지고. 다음 만날 때까지 잘 있고 보고 싶다. 사랑한다.
큰딸, 작은딸 다 사랑하지 둘밖에 없는데 진짜 사랑한다.
없는 살림에 건강하게만 자라줬으면 했는데 이렇게 든든하게 커준 딸들이 그저 고맙고 대견하기만 하다. 어려웠던 시절부터 이웃과 즐거움을 나누고 있는 지금까지 추억의 시간과 행복의 시간을 늘 함께했던 숙례 씨만의 공간 해방촌. 앞으로도 가족들과 이웃들과 이렇게 소소한 행복을 나누며 추억을 만들어가는 공간으로 자리 잡았으면 한다. 그녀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해방촌 추억의 한 장을 찍어드리기로 했다.
괜찮나요? 예쁘게 나오게 해주세요. 아!